181번 문제, 자, 이 문제가 나와 있는데 겹쳐졌다라고 되어 있죠. 그렇다면 요거를 요 위에 꼴하고 비슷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비슷하게라는 건 뭐냐면요. 자, 이렇게 네모에 있는 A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B 쪽에는 어떤 X가 뭐가 곱해졌냐라는 건데, B에는 곱해진 값이 요것만 보면 2분의 1이 곱해졌겠죠. 그래서 이 모양 형태는 A는 3, B는 2분의 1이야. 근데 X축으로 M, Y축으로 N 이렇게 평행 이동했더니 얘랑 겹쳐졌다라고 되어 있죠. 하나의 점을 살펴보면 조금 편한데요. 정 가운데 있는 게 0, 0이야, 0, 0. 그러면 요 놈은 정 가운데 있는 게 어떻게 조금 빨리 찾느냐. 바로 요게 0이 되는 값. 여기에 0이 되는 값이 얼마죠? 2분의 x 더하기 1이 0이 되면 x는 마이너스 2죠. 그래서 자, m은 마이너스 2만큼. Y는 그대로 우리가 평행이동할 때 맨날 그대로 했었지? 그래서 n은 2 이렇게 따져주면 돼요. 자, 모양 형태가 변형을 안 시켜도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겠다. 184번. 자, fx는 2 루트 3 탄젠트 x 더하기 자, 지금 x에다가는 어떤 숫자를 넣는 거기 때문에 얘는 뭐 모르는 숫자가 아니고요. 얘만 지금 미지수야. 한 개만 모르거든요. 그러면 여기다 x, y에다 대입하면 이걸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입하는 거야. 자, 탄젠트 3분의 파이. 자, 탄젠트 60도에 해당하는 값은 외워두는 게 편하겠죠. 탄젠트 파이에다 180도 넣으면 60도니까 루트 3. 그래서 6 플러스 k가 되기 때문에 k는 3이 끝이 아니라, 자, 이제 여기에다가 저걸 대입하는 거예요. x에다 얼마 넣으란 뜻이야? 6분의 파이 30도. 30도는 값이 탄젠트 30도는 3분의 루트 3이에요. 계산하면 돼. 자, 3분의 루트 3. 자, 그러면 곱하기를 먼저 하면 2 플러스 3 해가지고 답은 5가 되겠죠. 188번 탄젠트 6분의 7 파이를 구하시오. 자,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삼각함수 제일 초창기에 있는 butterfly로 하면 되겠다. 자, 파이가 여기죠. 파이가 여기니까 6분의 7파이가 파이가 6분의 6파이잖아요. 그래서 6분의 1파이예요. 그래서 아, 여기 6분의 1파이, 6분의 1파이는 여기 30도.
30도. 탄젠트 30도의 값은 아까 외웠죠? 3분의 루트 3인데 3, 4분면이니까 플러스구나 라고 금방 알아차릴 수 있겠다. 191번 마찬가지로 자, 계산해주면 되겠어요. 195번. 자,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우리가 각도가 클 때는 한 바퀴 돌면 2파이죠. 2파이가 한 바퀴인데 2파이는 이 분모 주어진 거는 12파이야. 그래서 12파이는 그냥 날려보낼 수 있어. 분자에 있는 12, 12, 24 더 이거잖아요. 12, 12 다 날려버리면 얘는 뭐하고 똑같냐면 탄젠트 30도랑 똑같아요. 탄젠트 30도는 3분의 루트 3. 199번 사인 18도가 A일 때 탄젠트 198도를 나타낸 것은, 자, 요 놈이 바로 우리가 아까 했던 각변환이랑 똑같아요. 뭘 착안을 할까? 18도는 얘고요. 198은 얘인데 이 198을 우리가 알고 있는 지표가 되게 하는 값, 90도라든지 180도라든지, 여기서 이렇게 그려주면 여기 90도, 여기 90도, 여기 180도, 여기 270도 이런 거잖아. 이런 것들로 표현할 수 있냐 없냐를 봐요. 그리고 이제 18도하고 연관성도 봐요. 딱 봤더니 이제 보이지. 어떻게 보여요? 180도 더하기 18, 이게 좀 보여. 18이니까. 그러면은 자, 전에 했던 거랑 똑같은 거. 180도가 이게 파이가 여기에요. 거기다 18도 더하면 3, 4분면, 그때 원래 거의 부호는 플러스. 바뀌어 안 바뀌어? X축에서는 안 바뀐다고 그랬지? Y축에서만 바뀌니까. 안 바뀌어서 탄젠트 18. 아, 탄젠트 18도를 구하라는 거야. 그럼 18도는 어떻게 해요? 요거를 삼각형으로 그려주면 편하죠. 여기가 18도인데. 사인은 여기가 분모에 1이라고 해서 여기가 1하고 여기가 A라고 생각하면 여기 피타고라스 정리로 루트 요거 제곱 빼기 요거 제곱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탄젠트 18도는 루트 1 마이너스 a 제곱분의 a 이렇게 돼요. t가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이 유리화를 했냐 안 했냐. 자, 원래 플러스랑 같이 값을 계산해야 되죠. 자, 그래서 그냥 답이 이렇게 되겠어요. 202번 삼각함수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지. 자, 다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특수각도 알아두고 특히나 이제 조금 더 3분의 2파이, 아, 여기가 지금 파이잖아요. 파이가 3으로 통분하면 3분의 3파이야. 그래서 3분의 3파이까지 안 가고, 3분의 3파이까지 안 가고, 거기서 조금, 즉 얼마? 3분의 1파이만큼. 여기 3분의 1파이, 여기가 3분의 1파이. 이만큼 못 미쳐서 되고, 여기다 90도 만들죠? 3분의 1파이는 60도예요. 그러면 사인 60도랑 값이 똑같아. 그럼 다 외워놓고 있어야 돼요. 사인 30도, 45도, 60도, 90도, 어이구, 0도까지. 자, 꼭 나중에 없어도 다 외워놔야겠지? 자, 그러면은 이 기회에 한번 다 써서 외워볼게요. 사인 0은 0부터 시작을 해요. 다 분모 다 2고요. 루트 1인데 루트 2, 루트 3, 루트 4, 루트 4는 2니까 1. 자, 코사인은 거꾸로 1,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2, 2분의 1, 0. 탄젠트는 배웠죠? 코사인분의 사인인 거 0. 자, 유리화까지 하면 3분의 루트 3, 1, 루트 3, 여기 무한대여서, 무한대, 그 값이 엄청 크고 값이 없다. 값이 엄청 큰 값인데 정해져 있는 값이 없다. 그리고 30도가 6분의 파이라는 것도 4분의 파이, 3분의 파이, 2분의 파이인 것도 꼭 기억해 놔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나오는 삼각방정식, 부등식도 빨리빨리 풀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3분의 파이, 사인 3분의 파이는 사인 60도니까 2분의 루트 3, 그리고 2사분면이니까. 그럼 코사인 3분의 2파이는 어떻게 할래요? 3분의 2파이는 자, 2사분면의 각이죠. 이렇게 돼서 여기니까 90도로 내려주면 여기가 60도야. 그러니까 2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고 코사인 60도는 2분의 1. 탄젠트 60도도 마찬가지예요. 마이너스고 탄젠트 60도니까 루트 3. 자, 잘 기억을 해두도록. Butterfly 생각해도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201번까지 열심히 풀도록 하세요.